동네방네뉴스 연예계 소식입니다. 그룹 워너원의 소속사가 바뀌게 됐습니다. 삼십일 일 워너원 측은 공식 팬카페를 통해 유월 일일부터 워너원의 소속사가 스윙 엔터테인먼트로 변경된다고 밝혔습니다. 스윙 엔터테인먼트는 워너원만을 전담하는 전문 매니지먼트사로 새롭게 설립된 기획사입니다. 이 같은 조치는 워너원에게 집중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스윙 엔터테인먼트 측은 모든 스탭이 워너원을 지원하는 데 총력을 기울일 계획이라며 원활한 업무 이전을 위해 기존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했던 YMC 엔터테인먼트와도 당분간 협력 관계를 유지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월드투어와 새 앨범으로 활동을 이어갈 워너원에게 스윙 엔터테인먼트가 최선을 다해 지원할 것을 약속드리며 앞으로도 워너원에 대한 팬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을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동안 Mnet 프로듀스 원오원 시즌투에서 탄생한 초대형 그룹 워너원의 매니지먼트 업무는 아이오아이의 매니지먼트를 맡은 YMC 엔터테인먼트가 전담했는데요. 하지만 워너원의 프로젝트 활동 기간이 일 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워너원의 소속사 변경이 향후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편 워너원은 오는 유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월드투어 원더월드를 시작하며 사일 스페셜 앨범 Undivided를 발표합니다. 사진은 워너원 인스타그램에서 캡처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한현주였습니다.